꿈속에서라도 그대 볼 수 있기를. 꿈속에서라도 스스로 먹지 못하지만 죽이라도 내 손으로 흘려넣어 줄 수 있어 좋았습니다. 오물 묻은 침대 시트를 갈고 오물 묻은 옷을 벗겨 새 옷을 입힐 수 있어 좋았습니다. 독한 방귀 냄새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기에 그 냄새조차 향기로웠습니다. 몸이 말을 듣지 않아도 희미하게 웃어주는 그대를 바라보는 것만으로 행복하였습니다. 어느덧 모든 것을 정리하고 새로 이사온 새 집에 그대의 흔적이 점점 지워져 가고 벽에 걸린 사진 속에서 말없이 웃음 짓는 그대가 나를 눈물 짓게 합니다. 침대 장판에 불을 높여도 쓸쓸함은 어찌할 수 없어. 자는 동안이나마 눈물이 마르게 꿈속에서라도 그대 볼 수 있기를, 그대 숨소리라도 느낄 수 있기를. 꿈속에서라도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다는 것은 슬픈 일이다. 그것도 평생을 함께 해온 반려자를 더 이상 볼 수 없는 세상으로 보낸다는 것은 더욱 슬픈 일이다. 어쩌면 처음에는 실감이 나지 않을 수도 있다. 그래서 평소처럼 겸상을 차린 후 방 안의 빈 이부자리와 벽에 걸린 사진을 보고서야 그가 없음을 깨닫고 눈물 짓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.
장인께서 돌아가신 지 이 년째, 장모님은 반평생 살아오신 영도구 봉래동 빌라를 팔고 시장 근처 새 빌라로 이사를 하셨다. 시장에서 장사를 하다 저녁에 들어오시면 예전의 낡은 빌라 오 층을 걸어 올라야 하는 것보다는 힘들지 않고 편하게 생활하시겠지만 홀로 긴 밤을 지내야 하는 새 집이 너무 깨끗해서 너무 깨끗하게 지워진 흔적이 허전하지 않을까 걱정이다. 상을 치르고 얼마 후 장모님께서 장인어른의 방귀 냄새가 독하다며 역정낸 것을 매우 후회하셨는데, 그것은 함께 계실 때 평소처럼 무심코 한 애정어린 핀잔이었겠지만 그 독한 방귀 냄새가 장인어른의 속병 상태임을, 그 또한 님의 체취임을, 손수하는 병수발이 떠나는 님을 향한 마지막 정성임을 아시기에 그 또한 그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. 이번에 딸들이 장모님께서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시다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게 거실에 온돌 소파를 구입해 드렸는데, 장판불을 뜨끈뜨끈하게 올리면 봉래동 시영아파트 온돌의 따뜻함을 다시 느끼실 수 있을까? 장모님의 눈물을 말려드릴 수 있을까?